네, 안녕하세요. 외국인 유학생의 한국 유학을 응원하는 스터디 코리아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연세대학교에 이어서 한양대학교 국제교육원을 알아볼 순서인데요. 한양대학교 국제교육원은 2023년 기준으로 1254명이라는 두 번째로 외국인 유학생이 많은 교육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제교육원 안내인데요. 먼저 이 국제교육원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제 서울 성동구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 보면 이게 지도가 좀 지원이 안 되네요. 예를 들어 공항에서 오는 경우는 리무진 버스 6010번을 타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서울시 기준으로 보면 한강 위쪽 약간 오른쪽에 위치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위치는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교육원의 정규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정 소개를 이제 클릭을 하면요. 먼저 여러 가지 이제 과정이 준비되어 있는데, 한국에서 연수 및 유학을 목적으로 하는 외국인을 위한 체계적인 한국어 집중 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과정은 굉장히 알기 쉽게 오전, 오후, 심화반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네요. 오후와 심화반은 시간이 같은데 심화반이 1시간이 더 짧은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정원도 오전반하고 오후반은 15명 이내지만 심화반은 10명 이내가 되겠네요. 그리고 수업 시간은 역시 심화 과정이라 조금 짧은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교육 내용 보시면 레벨이 1부터 7까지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재는 한양대학교에서 제작한 자체 교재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또 여러분에게 중요한 요소가 이제 기숙사니까 기숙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숙사는 이제 좀 아쉽지만 교내에 위치한 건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걸어서 도보 15분 정도니까 아주 짧은 거리는 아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인실과 2인실이 있고요. 그리고 최대 2학기 신청이 가능한 것으로, 그리고 이 역시 일반적인 거랑 마찬가지로 선착순으로 신청이 마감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런 집의 모양을 보면 그 대학교 내 시설이라기보다는 대학교와 가까운 곳에 있는 일반적인 건물, 이제 1인용 또는 2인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시면 그 이제 한양대학교 국제교육원은 다른 데와 달리 제가 보기에 이렇게 보면 이런 건 다 일반적으로 다 있는 과정인 것 같은데 1대1 한국어 멘토링이라는 곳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좀 한양대학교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게 보시면 그 국제교육원 한국어과정에 등록한 학생들은, 그러니까 여러분 외국인 유학생이죠. 누구나 한양대학교 한국 학생들과 한국어 대화를 가질 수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주 2회 신청할 수 있고 회차당 30분씩, 즉 일주일에 1시간씩 그 한국 한양대학교 학생들과 이제 한국어로 이제 프리토킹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장소는 국제관 학교 건물 내에서 이제 미팅이 이루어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서 공부를 한다고는 하지만 외국인 유학생이 한국인 이제 대학생과 이렇게 대화할 기회가 아주 많다고는 볼 수 없는 게 현실인데요. 한양대학교 국제교육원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제도적으로 멘토링을 할 수 있는 것을 마련한 걸로 보아서 열심히 공부하는 외국인 유학생들에게는 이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이것으로 오늘 그 한양대학교 국제교육원의 한국어 교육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이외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스터디 코리아 컨설팅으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는 다음 대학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